짜장 대 카레? 근데 나는 짜장파야. 나 카레에 대한 트라우마가 있긴 해. 내가 얘기 안 했냐? 나 어릴 때 어릴 때 카레를 한 번도 안 먹어본 상태에서 유치원을 다녔어. 근데 유치원을 갔는데 카레를 태어나 처음 본 거야. 카레라는 걸. 근데 이제 한참 놀다가 이제 점심시간이 돼서 유치원을 딱 들어갔는데 한 수십 명이 되는 애가 애들이 식판에다가 이상한 색깔의 뭐를 막 밥이랑 막 비벼 먹고 있는 거야. 숟가락으로 막. 그게 너무 충격적이어가지고 난 그게 너무 충격적이어서 난 울었어. 그게 진짜 너무 충격적이어서. 그러니까 이제 거기서 충격을 받은 상태에서 밥을 안 먹으니까 이제 막 그때 당시에 막 유치원 선생님이 막 때렸거든. 이거 먹어야 된다고 막 때려. 근데 나는 태어나 생전 처음 보는 음식이고 색깔도 이상하고 맛도 이상해. 이게 일단 보여지는 게 너무 충격적이다 보니까 뭐 먹히지도 않아. 막 다 뱉어냈어. 막 토했어. 막 어, 어거지로 막 먹었다가 김치로 막 먹으래. 막 울면서 막 깍두기 하나 얹고 카레 한 입 먹고 억지로 다 먹었어. 억지로 다 먹고 나서 그 이후로 카레를 안 먹었어. 카레 나오면 그냥 무조건 그냥 흰쌀밥. 근데 이제 군대 가서가 문제가 됐지. 군대 가서 이제 어떻게 이등병이 감히 뭐 음식을 가리냐. 카레 나오는데 막 먹는데 와, 맞았어. <laughs> 고참한테 끌려가서 개처맞듯이 맞았어. 카레 안 먹는다고 이 새끼가. 우리 때 또 그게 또 가능했거든. 짬, 짬 무조건 이등병 무조건 이만큼이야. 이만큼씩 먹어야 돼 이등병은. 근데 와, 카레는 때려 죽여도 못 먹겠다. 그냥 맞겠다. 맞았어. 그래서 건조장 끌려가서 개처럼 맞고 그 다음에 또 나왔는데 또 안 먹는다고 또 개처럼 맞고 근데도 와, 못 먹겠더라. 근데 가끔 한 일, 이 년에 한 번 그 우리나라식 카레 말고 일본식 카레 있잖아. 그게 가끔 땡길 때가 있어. 일, 이 년에 거진 나 뭐 한 거진 한 삼, 사 년에 한 번, 한두 번 먹는 것 같아. 횟수로 따지면. 카레를 진짜 안 먹어. 사서 먹지도 않고 뭐 만들어서는 절대 안 먹고. 집에 있으면 그냥 손도 안 대. 그냥 나는 카레는 그냥 없는 음식이야 나한테. 그, 그 피티에스디가 너무 심해. 카레에 대한. 아, 안 돼, 안 돼. 절, 절대 못해, 난. 카레, 아, 나는 그래서 누가 막 카레 좋아해요? 물어보면 아, <laughs> 절대, 예, 저는 카레 절대 안 먹습니다. 그냥 고참이 때리면 맞아요. 그리고 이제 짬 차고 나서는 안 먹었지. 그거 먹어도 뭐 요만큼 떠가지고 밥에 그냥 딱 한 입 맛만 보는 정도. 찾아서 절대 먹진 않아. 카레를.